오늘은 음향팀이 알아야 될 기초적인 상식, MB 따는데 소리냈을 때에 대처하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촬영 현장에 가면 주변 환경음을 녹화하기 위해 이 ambience라는 사운드를 따게 되는데요. 이때는 모든 스태프들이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게 됩니다. 이때 만일 소리를 냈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그 행동 양식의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본인이 그 ambience 사운드와 합일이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MB 딸게요. 잠시만 조용히 해주세요. MB 딸게요. 방금 같은 경우는 <laughs> 기침 소리를 냈을 때의 대처 방식입니다. 만약에 침을 뱉다가도 이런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MB 딸게요. 이와 같은 방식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음향 감독님한테 고백하는 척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고백을 하려고 했던 것처럼 연출함으로써 위기를 모면할 수 있습니다. 자, 사운드 MB 딸게요. <coughs> 소리 뭐야? 소리 뭐야? 소리 뭐야? 소리. <coughs> 감독님, 전 사실 감독님을 좋아하고 있었습니다. 레코더를 드는 그 모습.
愛してる.
사랑은 아무것도 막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커리어도 막을 수 없습니다. 세 번째, 로케이션에 서식하는 동물인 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주변의 환경음 중에 막을 수 없는 것, 주변 민가의 주민들의 소리, 주민들이 이동하는 자동차 소리, 그리고 주민들이 키우는 동물들의 소리, 막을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ambience 사운드를 따는 순간 로케이션에 서식하는 동물인 척함으로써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로케이션이 민가라면 강아지 소리를 낼 수 있겠죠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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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곡에 갔다면 오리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 로케이션이 아마존이라면 원숭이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
이상으로 현장의 영상 전문가들이 ambience 사운드를 따는데 소리를 냈을 때 대처하는 정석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전문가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날씨가 싱숭생숭합니다. 반팔을 입으셔도 좋고 패딩을 입으셔도 좋습니다. 아무렴 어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